안녕하세요. 오늘은 감동과 여운이 깊게 남는 가족 애니메이션 추천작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최신 작품들을 중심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만나볼까요? 가장 먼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개봉 예정인 디즈니의 야심작 주토피아 이를 빼놓을 수 없죠. 전작의 성공을 잇는 이번 작품은 엔칸토를 연출했던 제러드 부시 감독과 이베 메리노 감독이 다시 한번 뭉쳐 더욱 기대감을 높이고 있어요. 주토피아 친구들이 어떤 새로운 모험을 펼칠지 벌써부터 설레네요. 다음은 드림웍스와 유니버설이 함께 제작하는 나쁜 녀석들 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개봉 예정인데요. 이천이십이 년에 개봉해 큰 인기를 끌었던 일 편의 후속작인 만큼 악명 높은 동물 갱단이 다시 한번 우리를 웃고 울게 만들 예정입니다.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의 명가 라이카 스튜디오의 와일드우드도 주목할 만합니다. 트래비스 나이트 감독이 콜린 멜로이와 카슨 앨리스의 원작 소설을 바탕으로 마법의 숲속에서 펼쳐지는 아름다운 모험을 스크린에 담아낼 예정이에요. 따뜻한 감성으로 가득한 패딩턴 인 페루도 빼놓을 수 없죠. 더글 윌슨 감독이 애니메이션과 실사를 결합해 만든 이번 작품은 패딩턴 시리즈의 세 번째 이야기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발렌타인데이에 북미 개봉을 앞두고 있답니다. 패딩턴의 사랑스러운 매력에 다시 한번 빠져보세요. 픽사에서 제작하는 엘리오도 이천이십오 년 여름 우리 곁을 찾아옵니다. 외계인을 만나 우연히 지구의 대변인이 된 소년의 이야기를 그린 작품인데요. 터닝 레드의 도미 시 감독과 매들린 샤라피안이 연출을 맡아 더욱 기대가 됩니다. 이외에도 워너 브라더스와 레전더리에서 제작하는 동물 친구들, 유명 프랑스 작가의 삶을 그린 마르셀 파뇰의 웅장한 쌈, 그리고 일본 에도 시대를 배경으로 한 모노노케 이와 히네즈미 등 다양한 애니메이션들이 이천이십오 년 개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크리스마스 휴가 시즌에는 넷플릭스에서 가족들과 함께 볼 수 있는 특별한 영화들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린이날을 맞아 아이들과 함께 극장으로 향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에 개봉했던 겨울왕국 삼도 빼놓을 수 없는 명작이죠. 오늘 소개해드린 애니메이션들은 단순한 재미를 넘어 가족의 의미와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주는 감동적인 작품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따뜻한 애니메이션을 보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